네, 수험생 여러분, 9월 모의고사 해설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강은요, 과학기술 지문에 대한 해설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 지문은요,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쌤 생각에 들어가기 전에 쌤이 옆에다가 좀 써드릴 게 뭐냐면, 얘들아, 과학기술 지문은 인문지문과는 좀 성격 자체가 달라요. 정보성 글이에요. 정보가 되게 많아. 그치? 여러 가지 얘기를, 정보를 주는 거야. 교과서 또는 전자제품 사용설명서 같은 느낌이랄까? 정보를 많이 줘요. 알겠습니까? 근데 인문지문은 사람의 생각을 읽어내는 거고, 이거는 그게 아니라 정보 팩트를 쫙 주면 그걸 읽어줄 수 있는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두 가지를 잘 해내는 게 매우 중요해요. 일단 정보가 많기 때문에 1번 거시적 구조를 봐야 됩니다. 이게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겠죠. 그러니까 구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글을 다 이해하면 된다. 그게 안 되니까. 알겠습니까? 그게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레벨이면 사실 그러면 독서 공부 안 해도 돼요. 그게 안 되잖아. 근데 정보는 많잖아. 그럼 이게 나름대로 정리가 돼야 돼요. 정리가 돼야 돼. 아, 이렇게 글을 쓰고 있구나. 정리가 돼야 된다. 그게 안 돼. 그러면은 실전에서는 크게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지문, 글을 읽은 건 아니잖아. 그거는. 나 같으면 독일어로 줘도 되잖아. 똑같은 거 찾을 거면. 쌤 이해되나요? 그게 목적이 아니다. 그렇다면 과학기술을 지문답게 읽기 위해서 우리가 해줄 일은 두 가지인 것 같다. 한 가지는요, 거시적 구조를 봐라. 그래야 과학기술의 꽃, 정보의 연결, 이거를 잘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남은 기간 추구해야 되는 과학기술의 학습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글은 이런 식으로 쓰여져요. 화제를 주고요. 그 다음에 과학기술은 본질이 뭐냐면 화제를 주고 원리를 설명해요. 화제를 주고 원리를 설명해요. 이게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는 거야. 원리를 설명. 이거를 쌤은 이렇게 말합니다. 중심정보 1번이다. 이게 중심정보 1번이다. 그 다음에 쭉 플러스 알파 중심정보 2번. 여기서 안 끝나고 원리를 준 걸로 끝나지 않고 더 가는 거야. 한 번 더. 이렇게 글을 쓸 수 있죠. 얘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니까 그거는 이제 기출 분석하거나 실무 풀 때 거기 맞춰서 판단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다만 우리가 이 과학기술에 나오는 얘기 자체가 너무나 전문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얘를 이해하는데 요걸 이해하는 거야. 원리를 이해해야 돼. 이해! 이게 1번 목적이에요. 이걸 잘하기 위해서 용어의 뜻풀이를 해줍니다. 필요한 배경 지식을 먼저 깔아준다는 얘기야.
깔아준다. 용어 뜻풀이를 해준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화제를 베이스로 원리 이해 또는 이 뜻풀이를 끌어다가 원리 이해, 이렇게 해라! 정보 연결해서 이해해라! 이게 우리가 만들고 있는, 우리가 접하는 과학기술 지문의 기본적 구조입니다. 이 정도 구조는 알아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쌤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걸 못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두 번째가 뭐냐면, 그렇다면 이 용어 뜻풀이도 경중이 있을 수 있는 거야. 아까 인문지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와, 요게 포인트네. 필자 의도가 들어가서 아, 너 요거 잘 읽어야 될걸? 요런 거. 너 요거 이해해야 될걸? 요런 포인트. 그래서 필자의 의도에 맞는 포인트를 정확히 봐야 돼요. 모든 정보가 다 똑같이 중요하다가 아니라고. 필자의 의도가 있을 거야. 너 요거를 잘 봐야 될 거야. 요런 게 있을 거다. 그럼 그런 것들이 선지로 구현된다 라고 하는 거를 정확히 봐야 되고요. 원리를 설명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설명할 때 얘는 제일 중요한 게 끌어다가 이해, 끌어다가 이해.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만약에 중심정보 2번까지 한번 더 간다면 이 원리를 끌어와서 중심정보 2번까지 납득해라. 결국에 과학기술의 꽃은 정보의 연결. 1단락에 나오는 화제, 3단락에 나온 용어 정리를 끌어다가 5단락을 이해할 수 있겠냐? 끌어다가 이해할 수 있겠냐? 이게 과학기술의 꽃이거든요. 이거를 생각해라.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여기 맞춰서 쌤이 납득을 시켜주겠다. 이 지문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 만약에 읽다가 우당탕탕, 그래서 쌤 일치 두 개밖에 못 맞췄어요. 이렇게 된다면 그건 잘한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답률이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15번 50%, 49.5%야 정확히. 그 다음에 16번 51%, 그 다음 17번 66.6%가 틀렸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못 푼 애들도 물론 있을 거야. 근데 거기다가 푼 친구들도 꽤 많이 틀렸다는 뜻이겠죠. 이 정도 오답률이라면. 왜 그랬을까? 이거를 생각하는 게 이제 오늘의 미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글은 어떻게 썼냐면, 이걸 지금 우리가 다 읽어볼 건 아닌 것 같고 쌤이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면, 화제는 소리 압축이에요. 그쵸? 소리 압축. 이 정도는 읽어대셨죠? 소리 압축 방식이죠. 정확히 말하면. 그게 지각부호화가 되는 거죠. 지각부호화. 소리 압축 방식. 자, 이거를 이해해! 라는 글이에요. 이게 화제가 되는 거죠. 단! 뭘 이해? 원리를 줬을 거야. 원리를 이해해! 이렇게 글을 거의 무조건 썼을 겁니다. 이게 이렇게 갈 거고, 가는 길에 용어 정리 있었을 것이고, 또 소리 압축이 그냥 바로 나오기도 해요. 어떨 때는 1단락의 첫 번째 줄이 소리 압축 얘기가 바로 먼저 나오기도 하지만 빌드업이 있을 수 있는 거지. 빌드업을 통해 소리 압축까지 가는 길 있다면 이것도 뭔가가 이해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겠죠. 이런 어떤 기본적인 구조가 약간씩 변칙되며 나올 텐데 그거를 여러분이 보실 수 있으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생각해야 되는 이 글의 화제는 소리 압축입니다. 그럼 이거 원리 설명을 했겠죠? 그 원리가 5단락에 1, 2, 3, 4, 5단락에 지각부호화의 과정이 나와요.
이거를 이해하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 글이 요구하는 것이다. 단 가는 길에 최소 가청 강도 라는 용어도 뜻도 알려주고요. 뜻도 알려주죠. <laughs> 그 다음에 차폐 차폐음 이 뜻풀이도 알려주고요. 임계대역 이거 뜻풀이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문턱값 이런 용어 정의도 알려주는 거죠. 그럼 이걸 끌고 와서 지각보와 과정을 이해해라. 그럼 네가 이긴 거야. 이렇게 글을 썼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쌤이 이제 말하는 거지만 너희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생각해. 과학기술은 쌤이 일부러, 그러니까 쌤 수강생들만 알아듣지 않고 모두가 좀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과학기술은 화제가 나오면 원리를 무조건 이해시킵니다. 이게 어떤 원리야? 이렇게 원리 이해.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해요. 과학기술에서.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야. 예를 들어 비타민 K 같은 지문으로 말하자면 비타민 K가 혈액을 응고시키거든. 그 원리를 알려줄게. 과정이 나와요. 원리 알려줄게. 그 다음에 비타민 K1과 K2로 나눠서 가자. 그러면 이 원리를 끌어다가 이것까지 납득할 수 있겠는가? 이런 식의 글쓰기 방식을 유지한다는 거죠. PCR. PCR은 증폭하는 애야. 어떻게 증폭하냐고? 원리 알려줄게. 이렇게 원리가 2단락에 나와버려. PCR에서. 그럼 그 이해해라. 어떻게 두 배로 증폭하는지 납득해. 그게 사이클이거든. 납득해. 그리고 끌고 가서 전통 PCR과 실시간 PCR의 차이를 납득해. 이런 식으로 글을 쓰는 거야. 기본적인 글의 구조를 볼 줄 아셔야 된다. 단 PCR도 그렇고 비타민 K도 그렇고 오늘 소리 압축도 그렇고 그냥 5단락만 주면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우리는 과학기술 전문가가 아니잖아. 과학고가 아니잖아. 안 된다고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용어 뜻풀이를 끌고 가서 얘를 이해할 수 있냐. 이렇게 글을 쓸 것이다. 이거를 볼 줄 아는가. 이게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럼 그 용어 뜻풀이를 할 때 포인트들이 있다. 걔를 알아볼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겠는가. 요거까지만 해줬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인 거야. 이거 끌어다가 얘 이해, 끌어다가 얘 이해. 원리를 이해했는가. 5단락이 이해됐다면 게임이 끝난 거야. 3, 4단락은 뜻풀이에 불과해. 필요할 때 보면 된다고. 주석 같은 느낌인 거지. 단 끌고 와서 얘를 이해. 이게 중요하고요. 그냥 용어 정리를 하더라도 단순 뜻풀이만 있는 게 아니라 필자가 포인트를 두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거 무조건 출제 포인트다 라는 거를 볼 수 있겠는가. 이렇게 되는 거죠. 쌤아 이해되죠? 오늘 이 두 가지만 쌤이랑 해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 먼저 해볼까요? 원리를 이해해볼까? 끌어다가. 그러니까 결국 이거야.
자, 마지막 단락입니다. 지각부호화는 오디오 신호를 먼저, 자, 1단계 순서대로 쓰겠대. 1단계 주파수에 따라 여러 개의 임계대역을 나눈다. 그럼 여러분은 용어 정리를 끌고 와야 되는 거야. 위에 있는 거. 아, 임계대역은 차폐가 일어날 수 있는 주파수 구간이구나. 끌고 왔다고 치자고. 그렇게 읽어가면서 얘를 굉장히 천천히 납득하셔야 되는 거죠. 그럼 이거네요. 임계대역. 아, 주파수 구간을 나누는 거구나. 뭐에 따라? 주파수. 이것도 용어 정의 끌고 오면 이게 차폐음의 주파수예요. 차폐음의 주파수에 따라 차폐음의 주파수가 어떻게 되냐. 이거에 따라 주파수, 차폐, 소리가 안 들리는 구간, 구간의 대역을 나누는구나. 단 한 개야 여러 개야? 여러 개로 나누는구나. 이렇게 납득했어야 되고요. 두 번째, 그 각 임계대역의 최소가청 강도와 차폐음을 고려하여 문턱값을 구한다. 문턱값 끌고 와보면 그거죠. 이걸 넘어가면 소리가 들리는 크기. 이게 이 문턱값이 최소값의 소리. 이걸 넘어가면 소리가 들린다. 를 끌고 왔어야 돼. 4단락에서. 거기다가 최소가청 강도 3단락에 나온 조용할 때 이 정도는 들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최소값. 그거랑 두 소리가 섞였을 때 한 소리가 묻히는 거 다 고려해서 뭐만 넘으면, 문턱값만 넘으면 소리가 들릴 거야. 이렇게 읽었어야 되는 거죠. 쌤 이해되나? 이해가 돼야지. 그러니까 결국에 결론이네, 얘가. 이런 거 다 고려해서 3, 4단락에 주어진 상황을 다 고려해서 하여튼 얘만 넘으면 소리는 들린다. 이렇게 납득. 거기다 3번 소리 크기와 차폐 문턱값의 차이가 큰 소리일수록 비트를 많이 할당하여 손실을 줄인다. 화재가 뭐였죠? 소리 압축이잖아. 그래서 아, 소리의 손실을 줄이는 거. 그렇지. 그래야 압축이 되지. 문턱값보다 작은 소리들은 제거한다. 여기가 포인트가 되는 거죠. 압축에서. 압축이라는 건 줄여야 되잖아. 문제 해결이 나오잖아요. 2단락에. 그거 가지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끝! 괜찮습니까? 그럼 어떻게 압축해요? <laughs> 그러니까 머리에서 이거만큼은 잡았어야 되는 거야. 이 지문 전체에서. 여기가 핵심 원리잖아. 1번 주파수에 따라 여러 개의 임계대역을 착착착 설정한다. 아마 주파수가 여러 개 있나 봐. 그거에 따라 임계대역을 여러 개를 설정한다. 그리고 임계대역마다 문턱값이란 걸 구한다. 모든 걸 고려하는 거야. 최소 가청 강도, 또 뭐야, 차폐, 이거 다 고려해서 하여튼 문턱값만 넘으면 들려. 안 넘어! 비트수 조금만. 이런 거 제거야. 미안. 문턱값 미치다! 제거. 차이가 크면 클수록 뭐랑 문턱값과 실제 소리 크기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많이 보여. 문턱값에 미치지 못하는 소리는 제거해서 압축, 분량을 줄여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끝! 다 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쌤이 하나 물어볼게요. 이렇게 이해를 했다면 말이야. 이렇게 이해를 했고 여기가 승부처가 된다는 거 납득하고 잘 읽어줬다면, 그럼 쌤이 물어볼게요.
왜 임계대역이 4개야? 그렇지. 주파수에 따라 임계대역을 여러 개를 설정한다고 했지 라고 이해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온 문제가 왜 나왔는지를 알아야 된다. 쌤아 이해돼요? 그럼 주파수가 다 똑같아야 돼? 달라야 돼? 주파수에 따라 임계대역을 설정하는 거잖아. 주파수가 다 달라야겠죠. 납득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보여야 돼. 어쨌든 모든 걸 고려해서 이걸 넘어가면 소리가 들리는 거야. 문턱값을 넘어가는 소리 크기는 귀에 들릴 것이다. 근데 이거 넘어 안 넘어? 안 넘어. 이거 안 들릴 것 같아. 근데 얘는 넘어. 들려 들려 들려. 이렇게 되겠지. 이러면 이제 이 문제 틀리고 싶어도 틀릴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쌤은 이해됩니까? 결국에 원리를 이해해야 마지막 보기 문제까지 원활하게 뚫을 수 있다. 이게 오늘 해야 되는 1번 얘기였어요. 정리하자면 과학기술은 이런 구도로 글을 쓰기 때문에 화제를 끌어다가 아, 소리 압축은 너무 용량이 크기 때문에 그걸 줄이는 과정이야. 그래서 아, 문턱값을 넘지 못하는 소리 제거하고 이러면서 압축이 되겠구나. 이렇게 읽어달라. 오케이? 두 번째, 문턱값, 차폐, 최소가청 강도, 임계대역 다 끌어다가 납득해. 지금 쌤이 읽은 것처럼 그렇게 읽어줘라 라고 하는 게 과학기술의 핵심적인 키포인트 연결이다. 정보의 연결이다. 이거를 생각하실 줄 알면 되겠다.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죠. 이런 용어 뜻풀이를 해주는 거나 중심 정보를 쓸 때 어떤 포인트, 필자가 중요하게 보라고 말해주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런 것들은 놓치시면 안 된다. 짜잘한 걸 수 있지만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렇게 화두를 던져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쌤이 이렇게 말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는 되게 많이 하잖아. 비례 반비례는 중요하다. 비례 반비례 정보는 중요하다. 이거 강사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럼 쌤이 하나 물어볼게요. 왜 중요한 거야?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죠 또. 그냥 화살표 와 금리가 올라가면 통화량이 줄어들어. 그 글을 읽고 있는 거 맞아? 이렇게 되는 거지. 쌤이 말하고 싶은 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커진다. 자, 이런 정보가 나왔어. 오, 비례 반비례. 이게 아니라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얘가 변인이기 때문이에요. 다른 말로 변수이기 때문입니다. 즉 부피를 변화시키는 원인, 그게 온도인 거죠. 온도가 부피를 변화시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중요한 거야. 똑같은 얘기 아니냐고요? 아니요. 전혀 달라요. 이걸 여러분이 생각할 줄 아셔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선생님 물어볼게요. 이러면 우리한테 요구시키는 추론은 이런 식이야.
부피가 상이한 A, B가 있을 때 다른 조건은 다 똑같대. 그때 아, 얘네가 온도가 다르겠구나 라고 추론 끌고 와줄 수 있겠냐, 변화시키는 요인을. 이게 문제의 포인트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변인을 추론해 줄 수 있는가, 이게 1번. 그래서 알아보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이거 쌤 이해되죠? 두 번째, 우리가 또 오늘 생각해 줄 게 상수 vs 변수가 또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변수와 여기서 말하는 변수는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변수는 변화시키는 요인이라는 뜻이에요. 얘를 변화시키는 요인. 여기에 변수는 변하는 숫자, 변하는 숫자. 얘는 상수, 안 바뀌는 숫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필자의 의도라는 건 공부에 오셨어야 돼요. 기출 공부하면서 와, 이런 게 문제로 되게 많이 나오네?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용어 정리가 나왔던 쌤이랑 3단락을 볼게요. 최소가청 강도를 설명하는 부분이죠. 그랬으면은 이제 여러분이 다 반응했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아니, 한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주파수별로 그 크기가 정해져 있다. 그럼 정해져 있다가 중요한 거야? 주파수에 따라 다르다는 거야? 주파수에 따라 다르다는 거네요. 주파수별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 여러분이 좀 느껴줄 게, 아, 주파수가 최소 가청 강도의 변수가 되는구나 라고 납득해 줄 수 있는 포인트가 필요했다. 마찬가지야. 그 다음 단락입니다. 그럼 이거 봐봐. 여기도 똑같은 게 나와요. 뭐 여기도 비례 반비례 변수 요게 있지만 요런 거 봐봐. 봐봐. 임계대역이 있는데 임계대역의 폭은 차폐음의 주파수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임계대역을 바꾸는 게 누구야? 차폐음의 주파수다. 차폐음의 주파수가 바로 임계대역을 달라지게 만들 것이다. 변수가 나온 거죠. 변수. 그러니까 화살표 하는 것만 이렇게 막 해주면 이런 거 못 잡는 거야. 이거 똑같은 비례 반비례 변수라고. 근데 못 알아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된다. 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쌤 이해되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마지막 5단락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봐봐. 소리 크기와 차폐 문턱 값의 차이가 큰 소리일수록 비트를 많이. 비트를 결정하는 변수는? 그렇죠. 변수는 비트 크기, 소리 크기와 문턱 값의 차이. 그게 크면 크냐 작냐로 비트를 얼만큼 부여하냐가 달라진다. 이 독해가 됐다면 말이야. 그러면 17번에 이게 오답률이 제일 높으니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5번에서요. 누구를 물어봤어요? 비트.
이거야. 결과를 물어보는데 변수를 끌어와서 이해해라 이거야. 그럼 선생님 물어볼게요. 비트를 누가 더 많이 할당했냐? 뭐로 뚫어야 돼? 방금 우리가 읽었잖아. 뭐로 뚫어야 돼요? 소리 크기와 문턱값의 차이가 클수록 많은 비트. 그게 생각이 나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서 비트를 읽어오는 게 아니라 얘네 둘의 차이, 그걸 읽어왔어야 되는 거죠. 그럼 C와 D의 차이를 보니까 얘가 더 크잖아, 차이가. 즉 D가 더 많은 비트가 할당되겠군, 적절. 이렇게 되는 거죠. 쌤아 이해됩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올 것도 예상하셨어야 된다. 임계대역의 폭. 임계대역의 폭. 변수가 뭐야? 임계대역의 폭이 같냐 다르냐를 물어봤다면 변수를 읽어오라는 뜻이야. 이게 익숙해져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쌤이 물어볼게요. 임계대역 폭은 누가 결정합니까? 주파수에 따라 다르다. 주파수가 결정하죠. 그럼 주파수가 어디야? A와 C. 다 지금 다 다르잖아요. 임계대역이 다 다르니까. 그러면 이 선지 틀렸네요. 같지 않아요. 이렇게 뚫어달라는 거지요. 쌤아 이해되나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 임계대역이니까 쌤 차폐가 무조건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답은 2번 아닙니까? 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가 됐어야 되는 거야. 지문을 보면 임계대역에서는 차폐가 일어난다고 나올까? 일어날 수 있다고 나올까? 후자야. 단정과 가능성, 개연성. 이걸 읽어줬어야 되는 거죠. 일어날 수 있다 그랬지 일어난다고 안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아까 쌤처럼 용어 정리 끌어다가 5단락을 납득했다면 결국에 결론. 이거 다 차폐랑 임계대역 모든 거 고려해서 문턱값을 넘냐 안 넘냐가 결론이잖아. 그런데 D는 문턱값을 한참 넘잖아. 들릴까 안 들릴까? 당연히 들리겠죠. 이 선수 완전히 틀렸죠. 2번, 4번을 많이 골랐고 답은 5번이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다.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14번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휘력도 좀 있어야 되는 거야. 압축의 변수. 그러면은 압축을 결정하는 변수가 되는 게 소리 크기라는 얘기가 2단락에 나와야 되는 거죠. 소리 크기에 따라 압축이 달라진다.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얘기가 없어요. 그러므로 언급했다 안 했다, 언급하지 않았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런 게 요번 지문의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정리하자면 과학기술 지문은요. 과학기술 지문은 쌤이 아까 말했던 좀 거시적인 걸 봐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알겠습니까? 화제를 납득해서 원리를 이해해주라. 또는 용어 뜻풀이를 끌어다가 원리를 이해해주라. 이런 구도다. 과학기술 지문의 구도가. 이게 변칙은 있겠지만 기본 원리는 똑같다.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결국에 원리가 나올 건데 그 원리를 납득을 못하면 과학기술은 문제를 못 푼다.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용어 뜻풀이를 하든 중심정보 원리를 설명시키든 포인트가 되는 것들을 놓치지 않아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변수와 결과.
변화시키는 원인, 변인, 변수 같은 말, 요거를 볼 수 있는가. 그래서 주파수 별로 다르다. 주파수에 따라 임계대역이 달라진다. 소리의 크기와 문턱값의 차이가 클수록 이럴 때 아! 이게 변수가 되네? 이걸 알아볼 수 있겠는가? 그랬다면 선지가 좀 더 쉽게 뚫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여러분이 할 일. 그 다음 상수 변수는 그냥 보여만 드리고 갈까? 이것도 상수와 변수는 이런 거야. 이 단락을 보면은 균일한 개수. 그럼 비트 숫자가 다 일정하다는 거잖아. 이게 상수죠. 다 똑같다. 상수. 그죠? 그럼 문제로 나와야 돼, 말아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선지화가 많이 되는 것 정도는 기출 분석하면서 느껴왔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문제를 풀면 압축하기 전 1, 2단락이죠. 개수가 동일하다. 이런 선지가 나와서 답을 만들고 있는 거죠. 이 정도를 느껴줄 수 있으면 될 것 같다. 이 정도가 과학기술 지문에서 쌤이랑 할 이야기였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이게 쌤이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공부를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이 조금 잘 느껴준다면, 그렇다면 이 구모가 여러분에게 참 의미 있는 시험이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쌤이 단언컨대 두 달 남았잖아요. 두 달이 안 남았죠, 지금. 아, 두 달이 약간 넘게 남았죠. 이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독서는 달라질 수 있어요. 똑같은 글을 알아보는 문제야. 걔 이렇게 썼네? 알아보는 문제. 그 알아보는 건 시각의 문제지 지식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기간 동안에도 충분히 바꿀 수 있다. 바뀌려고 노력을 하신다면. 그런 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의 독서는 수능날 또 달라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쌤 문학 주요 문항 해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